자, 다 얘기했어. 녹취도 있다. 지난해 9월 세상을 떠난 MBC 기상캐스터 고 오요안나 씨의 이야기인데요. 생전에 직장 내 괴롭힘 피해를 호소했던 사실이 뒤늦게 알려졌습니다. 의혹들이 또 둘러싼 파장을 가지고 굉장히 말들이 커져 나가고 있는 사실인데, 사건이 알려진 초기 MBC는 입장문을 통해서 오 씨가 피해 사실을 신고하거나 또 관리자에게 알린 적이 없고 피해 사실을 말했다는 4명을 알려달라 이렇게 말을 해서 또 과연 피해 조사 의지가 있는가라는 비판도 함께 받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데 함께 그 오 씨가 상담했던 사람도 이제 등장을 하기 시작했고, 관련해서 녹취도 있다라는 이제 내용들이 등장하기 시작하면서 뭔가 꼬여 들어가고 있는 그런 모습이거든요. 유족들의 목소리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책임 있는 누구에겐가 얘기를 했다, 상담을 했다. 그리고 또 그거에 대해서 항의하는 녹취가 있어요. 계속 지속적으로 그 책임 있는 그분에게 상담을 해왔거든요. 참여하지 않을 거고요. 그들이 스스로 면죄부를 주는 방식으로 끝날 거고요. 물리적 증거가 없기 때문에 진술에 의존할 수밖에 없는 수사잖아요. 없습니다, 아직까지. 그들의 인식 속에는 자기들이 잘못한 게 아직도 없는 거예요.
안 기자님, 일단 지금 요안나 씨가 내부 괴롭힘 피해를 이제 보고를 했다는 거잖아요. MBC 측 관계자들에게.
네네. 네.
근데 이제 MBC에서는 그런 사실이 없었다라는 게 초기 입장이었고, 지금 이게 엇갈리는 상황 아닌가요?
네. 네, 맞습니다. 이게 사안은 벌어졌고 어떻게 수습을 할지 해결을 할지를 이제 따져야 되는데 MBC 입장에서는 이런 큰 사안이면 조금 더 신중하게 조사 후에 입장을 내야 되는데 곧바로 이런 신고 접수는 없었다라고 단언을 해버렸습니다.
네.
근데 그 후에 나온 걸 보면은요, 4명에게 얘기를 했고 그리고 그 중에서는 이렇게 책임자 역할하는 사람도 있었다는 거죠.
네.
근데 유족의 이야기로는 그 책임자 역시 이 단톡방에서 험담을 하는 모습을 보게 됐다. 결과적으로 볼 때는 오요안나 씨가 어떠한 본인의 고충을 토로했을 때 이게 정상 루트를 거쳐서 곧 이게 전달될 수 없는 상황이라는 거죠. MBC의 입장은 이거였습니다. 감사국 클린센터나 인사상담실, 즉 고충을 담당하는 부서로 전달되지 않았다는 건데 통상적으로 어떤 조직 내에서 누군가가 곧바로 그런 데를 하기보다는 내부에서 자기에게 더 상관이라든지 도움을 요청한 후에 절차를 밟게 되는데 거기에서 만약에 중간에 이게 끊어진 거다.
네네.
그러면 MBC의 그런 시스템적인 문제가 분명히 있다는 건데 이런 거에 대한 절차 조사 없이 그런 일은 없었다라고 단언을 했다가 결국 여러 역풍에 부딪히자 이제는 진상조사위원회를 꾸리는 상황에 이르게 된 겁니다.
네, 그런데 지금 이게 문제가 점점 커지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드는 것이 지금 과거 MBC 기상캐스터들도 이런 괴롭힘을 당했었다, 이런 증언들이 지금 속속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인데요. 신현영 의원, 어떤 증언들이 있었습니까?
예, 일부 과거의 캐스터들이 커밍아웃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배수연 전 MBC 기상 캐스터가 최근 그런 논란에 있어서 입을 열었죠. 내가 MBC에 나올 때도 그때도 그랬지.
프리랜서 기상 캐스터였던 나의 목소리는 누구 하나 전혀 귀 기울여 주지 않았다라는 얘기를 했었고요. 또 방송인 박은지 씨도 이전에 기상 캐스터 출신으로서 너무 이 사태가 마음이 아프다 그러면서 지금 요안나가 고통을 받지 않았으면 좋겠다라고 얘기하면서 7년간 직장 내 괴롭힘 본인 경험을 이야기하기도 했습니다.
네.
이런 프리랜서 기상 캐스터뿐만 아니라 작가들도 그렇거든요.
네.
방송 작가들도 포함해서 우리 언론사 내부에서의 그런 비정규직의 이런 직장 내에서의 공고하지 못한 그런 부분들 때문에 취약한 부분을 괴롭힘이라는 부분으로 이렇게 여러 사건들이 드러나지 않게 일어나는 것 같아서 참으로 마음이 아프고 이번 사태를 좀 들여다봐야 되는 우리 사회에서의 안타까운 그런 부분이지 않을까라는 생각합니다.
네.
네, 윤기찬 변호사님, MBC에서는 사실 지금 이렇게 오요안나 씨의 어떤 사망과 관련해서 내부에 괴롭힘이 있었냐라는 이런 일각의 여러 지적들에 대해서 MBC 측에서는 이런 지적들을 두고 MBC를 공격하는 것이다, 이런 입장까지 내놓고 있던데, 이게 사실 그런 식으로 MBC가 대응해서는 안 되는 것 아닌가요?
네.
그러니까 이게 이제 MBC 흔들기다 뭐 이런 단어가 나오잖아요.
네, 네.
그런데 사실은 프리랜서라는 그 직업분들이 사실은 제대로 된 보호를 못 받고 있다는 관점에서 접근을 해야 되는 부분이고, 실제 저희가 이 부분을 크게 보게 되면 이제 사측이 있고 사실 또 노조 측이 몇 개가 있잖아요.
노조가 많죠, MBC가.
그러니까 노조에 포함된 근로자가 받는 보호 범위와 정도하고 그 노조에 포함되지 않는 또는 뭐 제2, 제3 노조에 포함된 분들이 받는 보호 범위와 정도하고 다른 것 아니냐, 뭐 이런 식의 문제 제기도 있을 수 있는 거예요.
네.
예컨대 이분이 만약에 제1노조에 가입이 돼 있었다면 이 정도의 그 조치분이 못 받았을까라는 문제 제기도 있을 수 있는 거죠.
네.
뭐 제가 노조 가입 여부는 확인 못했습니다만은 그런 근본적인 문제가 하나 있는 거고, 또 하나는 지금 진상조사를 뒤늦게 하신다고 하는데 MBC에서 꾸린 진상조사위원회 이 구성원들을 보면 이게 객관적이지 않다라고 보는 거예요.
네.
그래서 유족 측에서는 그러지 말고 아예 그냥 특별감독관 등을 통해서 정부가 지금 개입해서 조사를 해달라라는 취지의 주장도 있는 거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이것은 뭐 중대재해법으로 저희가 의율하는 부분이 아직까지는 미치지 못하지만 사실 어찌 보면 이게 이제 뭐 산업재해로 만약에 평가를 하게 되면, 업무상 재해로 평가하게 되면 거기까지 이를 수 있는 사망에 이르렀기 때문에 그럴 수 있는 중대한 그 유형의 재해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좀 정부가 나서야 되는 것이 아닌가.
네.
그러니까 그 MBC 자율적인 범위에서만 어떤 해결이나 진상조사를 맡겨놓지 말고 정부가 좀 적극적으로 나서서 유족의 여러 가지 요구들을 진위 확인을 하는 것이 맞지 않겠는가라는 생각이 들고, 지금 사측에서 말하는 것처럼 예를 들면 객관적인 증거가 없기 때문에 더 그래요. 객관적인 증거가 없는데 중대한 결과는 발생을 했잖아요. 사망이라는 결과는 발생했고 또 본인이 여러 차례 여러분에게 본인이 처했던 여러 가지 상황에 대해서 또 얘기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정부가 개입해가지고 해결해야 되는 부분이 아닌가라는 생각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지금 정치권에서도 지금 말씀 주신 것처럼 각종 입법 정책이 뒷받침돼야 된다 이런 얘기들 나오고 있는데 이 MBC에 출연을 직접 해서 면전에서 조사를 요구한 정치인도 있었습니다. 목소리 들어보시죠.
앵커님도 프리랜서시죠?
예.
MBC에서는 그걸 제대로 보도를 하거나 조사를 하거나 그러지 않는 거예요. MBC 그 직장 내 괴롭힘 같은 문제가 있었으면 MBC 같은 방송사가 가장 적극적으로 진상 조사를 하고 반성하고 사과할 점이 있으면 사과를 하고 이렇게 해야 될 건데 유족 요청하면 진상조사할 수 있다, 그것도 이상했지만 이거를 무슨 뭐 MBC를 흔들기 위한 준동이다 이런 식으로 표현해가지고 제가 깜짝 놀래가지고 비판을 했거든요.
일단 그거에 대해서
자, 논란이 커지자 MBC는 뒤늦게 진상조사위를 구성해서 내일 첫 회의를 연다고 합니다. 뭐 경찰 조사도 착수하기로 했다는 소식이 전해지고 있으니까 어떤 과정에 궁금증들이 명명백백히 밝혀지기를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